어, 혼자 많이 해. 음, 혼자 많이 해. 스킵이야.
안녕하세요.
괜찮아.
티비의 입니다.
두려워.
오늘은 케인님이 무엇을 하는지 알아볼
두려워.
텐데.
먼저 케인님이 가장 두려워하는 건 뭘까요? 네, 맞습니다. 바로 바키키님입니다.
어, 나이스. 아이, 밥 먹는데 그냥 씨.
바키키님은 케인님의 오랜 동거인, 아니 동거충이지만 케인님은 바키키님을 징그러워하기 때문에 동거를 인정하지 않는 모습입니다.
아이, 씨부랄 그 스킵이야 그냥 미친.
두 번째는 바로 인데요.
어유사
그 이유는 제가 이 밖에 설명하지 않아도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
미친 그냥 사진을 그냥 씨.
증거자료 첨부합니다.
미친 거도 아니고 그냥 완전히 그냥 사람이 그냥 포토샵을 그냥 어?
마지막으로 케인님이 싫어하는 건 바로 입니다. 케인님께서는 자신의 유행어인 통해 뭉땡교의 국가적 위상을 드높이고 싶어 하시는 만큼 이교도들이
뭉챙이 를 뭉챙이 를
저거 원문이 학생이었다고.
으로 폄하하는 것을 용서치 않으신다고 합니다.
학생. 어? 학생은 안 돼요. 그러니까 학생은 안 된다 그랬지. 그, 그, 어?
지금까지 가 전해드리는 유익한 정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원문이 그, 그 장난을 치고 있어. 어?
사랑했던 그 여자는
여학생은 아니. 뭔 미친 소리라고 있어. 내가 남자 근데 그냥 어?
를 하는
남자 만되지 여자 야 남자 겸상
는 먹 는 이제 를 할 거예요.
내가 여자랑 저기 어? 결혼할 수는 없잖아요. 누가 그러냐? 자기가 먼저 어? 학생은 안 되나요? 그걸래 학생은 안 돼요 그랬다고. 그리고 애초에 그거 보낸 인간이 남자 남자 놈이야 그거. 내가 그냥 답변해주니까는 옌병할 놈이 어? 여학생도 아니고 남학생이라고. 근데 나는 그냥 학생은 안 되나요? 그러길래 학생은 안 돼요 그랬지. 어?
잠시 차블렛이 잘 되나?